아. <laughs> 야, 강제로 하라는 거 아닌데. 야, 멋지다.
네, 노란색만 밟고 노란색만 잡으세요. 발을 높여야겠죠? 오른발을 높여야 될 것 같아요. 순꿍이님, 오른발을 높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내려요, 다시. 어, 맞아, 맞아. 어, 그렇게 맞아. 아, 올리는 게 아니었다. 죄송해요. 다리를 어디에 둬야 되지?
다 나올까?
너를 위해 맞아? 너를 만나 같은데? 너를 만나. <laughs> 나 음치야. 니네 선생님 소개시켜줘. <laughs> 노래 배워야 될 것 같아.
어, 우리 선생님한테 너 같이 가자. 그냥 손끝에만 묻히면 되지 않아?
어, 맞아. 손끝에만 붙이면 돼.
거의?
아니요, 흰색 될 때까지 기다려보세요. 봐봐. 손바닥. 어, 좀, 그냥 해. 흰색 하세요, 흰색.
해주는 거를 아직은 거기까지 못 해봤어요. 일단은 해볼게요. 네.
잘한다. 가자, 가자. 갈 수 있어.
어? 지영아, 방금 나 썸네일 발견했어. 그거 유튜브, 그거, 그거. 그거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그거 대표 이미지 말이야. 방금 난 넌 스파이더맨을 말. 아, 개웃겨.
도라이세요?
정신 나간 여자.
와. 후후후후후.